어, 군함도로 <laughs> 와, 군함도로 삼행시 해주세요.
자, 중계를 벗어나고 있는데요. 예. 바로 갑니다. 송중기 씨. 워낙에 또 준비된 배우기 때문에.
<laughs> 워낙에 뭘 또 준비가.
여러분, 군함도 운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군함도를 아십니까? 함성!
마지막!
<laughs> 생각이 안 나. 도가 뭐가 있어요? 어?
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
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
도와주세요.
아. 어떻게 우리 그 지금 일공팔에 계시는 아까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, 그분?
김민지 씨요.
민지 씨.
어디? 아, 예.
예, 우리 송중기 씨 삼행시 마음에 들면 하트를, 마음에 안 들면 X를, 어, 바로 하트를.
제발. 오, 바로 하셨어요?
예, 송중기 씨, 그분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감사합니다. 네. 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네. 잘 성공 못했는데도 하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어, 좋습니다. 성공적이에요.